친구들, 우리 오늘 뭐 하러 왔지요?
이정효 타요.
기장 루지 타러 왔어요.
근데 타고.
그네 타러 왔어요. 탈 준비 되었나요?
네! 불도 있고 물. 어, 나 제일 싫어하는 게 루지에.
안 탈 거야, 감자니.
아니야?
기다려봐.
짜장면, 새우볶음밥,
잠깐만요.
기다려봐. 기다려.
짬뽕밥.
네. 어, 소리 안 나는 불꽃이네.
응. 음악도 없이 불꽃만 터지는 건가?
아니겠지. 안에는 나보고 그렇지.
맞지? 말 탔네.
엄마 여기 올려줘요.
너무 높아, 이거는. 위험해 보이는데?
누구요?
너무 높아서 위험해 보여.
잠깐만요.
여기가 정문이었어. 걸어오는 곳 정문은 이렇게 생겼네. 처음 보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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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미트볼, 김치볶음밥.
엄마 여기 스웨덴이에요. 스웨덴.
맞아. 돈가스. 엄마는 조식, 조식까지.
우와, 막.
오늘 선물 줄 거야.
자, 선물 주는 거예요. 선물.
뭐하지?
자, 선물 뽑아보세요.
우와, 우리 친구 뭐 할까?
선물 뽑아보세요. 뭘까? 한번 선생님이 열어볼까?
자, 열어보자. 뭐예요? 초코바. 우와, 친구는 뭐예요?
우와.
궁금하다. 안에 뭐 있어요? 고슴도치 나무 인형이다. 우와.
우와.
자, 신발 신고 있으면 선생님이 고슴도치 나무 인형이랑 고슴도치. 자, 신발.
초코바예요.
여기 있어요, 친구.
쭈, 신발 신어.
신발 신고 있으면 선생님 선물 줄게.
나 초코바를 못 찾겠네.
여기 있어요. 초코바 누구예요? 초코바, 고슴도치.
고맙습니다.
풍선은 뭐 줄까? 파란색 줄까? 노란색 줄까? 풍선 뭐 줄까, 친구야?
풍선 고르세요. 무슨 색깔?
아, 풍선도 가져가요.
노란색. 여기 있어요. 친구는? 파란색. 파란.
어,
자, 우리 풍선 가지고 가자.
잠깐만요. 이거 여기다가 때도 한번 물어볼게. 여기서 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침대, 어, 침대도 구경해. 그러면 잃어버려요.
신발 벗지 말고, 진짜 신발 벗지 말고. 여기서 신발 안 벗을 거야.
근데
어, 봐.
편안해?
어린이집에 장난감.
장난감도 있고. 지안 만들 수 있겠어? 어, 그래? 지구도 있네. 지구 바로 앞에 있네.
나요?
이 브릭 한 움큼에는 무한한 잠재력이 있대요.
제목이 뭐예요?
잠재력 이 안에 많은 숨겨진 힘이 있대. 많은 것을 만들 수 있대.
슈퍼마리오도 있어.
슈퍼 마리오네.
슈퍼마리오 최후의 만찬.
최후의 만찬이었어? 우와, 멋지다.
그리고 가운데 예수님 있고. 최후의 만찬.
오, 우와.
여기 아이언맨 로봇도 있어요.
아이언맨 로봇도 있네요.
아이언맨 로봇.
멋지다. 불빛도 나고.
봐봐요, 가을, 가을이에요.
가을 나무네.
어, 여기 얼굴이다.
아.
이거 뭐예요? 아이언맨. 아이언맨인데. 이거 아이언맨.
이 절은 경주에 있는 절이야. 불국사.
말도 안 되잖아.
뭘 말이 안 돼.
힌트가 원래 있는 건데.
시작. 쭉 놓아야지. 이게 뭐야?
자동차가 빨리 안 가고 있어요.
뭐야?
빠른 길이에요, 여기. 아, 저거 뭐예요?
불상.
서인 것 같은데요?
<laughs>
아빠 그거 커피예요?
짠.
응.
아빠 어서 핫도그 드세요.
이거.
핫도그도 있고 소떡소떡도 있고 떡볶이도 있어요.
엄마 주스 먹을래요, 나.
주스 먼저 먹을까요?
떡볶이는 절대 못.
멋진 포즈.
나 여기 토끼 진짜 토끼가 그거 있는 게.
토끼 그려져 있는지 봐. 화장실 있어?
구석에 있어요.
엄마!
응?
나 그래도 이게 뭘까요?
불을 켜고.
여기 끈으로 머리 묶을 수 있어요.
짜잔. 어, 머리끈이 있어요?
네, 이건 근데 머리는 아빠가 묶어줬어요.
음.
어우. 근데
좋은데?
네, 아빠 뭐 아빠 어디 있어요?
화장실도 있고. 아빠 짐 가지러 차에 가셨어.
왜요?
이렇게.
비누가 없어요.
비누 이모 들고 왔어요.
누가요?
이렇게 이모가.
네, 비누 어디 있는데요?
음, 이런 식기들이 있고.
엄마, 나는 발이 갑자기 여기가 아파요.
발이 왜 아플까요?
엄마, 온수기가 뭐예요? 온수기.
온수기 물 따뜻하게 해주는 거.
아, 내가 여기 도깨비방 여자들 방이야.
이불. 짠.
어디?
깨끗한 이불들이.
안녕. 여기는 여자들 방이 방이야. 근데 여기 농구하자 이번엔. 농구는 떠줘야 돼. 아니.
뭐 멋진 거 만들고 있나요?
비밀이에요.
아, 비밀인가요?
네.
너무 궁금한데 알려줄 수 없나요?
네.
시, 시작!
아니 왜 노바 두 개가 반칙이 아니야?
너무 세게 하면 튀어나가니까 살살.
안 그래도 하나 멈추기. 멈추고. 멈추고.
다 튀어나가.
멈추고. 사탕이 근처로 오면
어, 정현수.
또 하자. 계속하자.
봐봐, 잘 봐. 삼촌 하는 잘 봐. 잡고 머리 위로 당겨 이렇게. 자,
야, 그래서 저 나무 사이에서도 넣을 수 있다. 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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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을 꼭 먹어야 돼. 아니, 두 개네.
이발소.
너무 자발소가 아니고 이발. 보내기 싫으면 보내기 싫으면
보내기 싫어 안아준다.
땡. 바위냐 바위면 된다.